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 이 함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킨 함수가 있어. 생각해봐. 자, 여기 y는 fx라는 함수가 있고, 내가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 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렇게 이동을 시켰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던 점이 이렇게 이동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동한 데서도 이 위치가 여기쯤 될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얼마냐? 원래 점이 x1, y1이었다고 생각해봐. 그럼 p만큼 q만큼 옮겨가면 x1 플러스 p, x2 플러스 q 이렇게 될 거야. 이 점. 됐어? 근데 우리가 이 함수가 y는 fx라고 할 때 얘를 기반으로 해서 얘를 찾을 거야. 그치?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지금 이 점을 지나가, 안 지나가지? 이 점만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대입할 거면 얘를 대입을 해야 될 거야. 근데 우리는 얘가 궁금하다. 얘가 궁금하니까 어떻게든 여기 있는 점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얘는 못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떡하냐. 얘를 x2라고 놓고 얘를 y2라고 놓고 x2하고 y2 사이의 관계가 궁금하거든. 근데 얘를 집어넣을 수는 없으니까 x2가 x1 플러스 p잖아? 이 p를 1로 보내서 x2 마이너스 p하고 x1이 같다. 이렇게 놓고 마찬가지 y2를 y1 플러스 q라고 놓고 얘를 1로 보내서 y2 마이너스 q가 y1과 같다. 이렇게 나와. 그럼 이 x1, y1은 여기 넣어도 된단 말이야. 지나가니까. 그래서 x1 대신에 이걸 대입하고 y1 대신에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y2 마이너스 q는 f x2 마이너스 p 이렇게 변해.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마이너스로 변하는 거야. 그것만 잘 기억하면 돼. 이 증명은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 다시 한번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아 이게 이동을 했어. 그러면 얘를 찾기 위해서는 원래 그래프에다 대입해야 되니까 다시 끌고 와서 대입을 해야 돼.
그래서 플러스 p 플러스 q를 대입하는 게 아니라 다시 마이너스 q 마이너스 p로 끌고 와서 대입을 하는 거야. 그래서 y는 fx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킨 그래프는 y 마이너스 q면 y 자리에 y 마이너스 q 더하는 거야. f x 마이너스 p가 된다. 마이너스. 근데 이제 얘는 여기다 안 쓰고 이쪽으로 쓰기 때문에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이제 플러스 q로 얘를 바꿔. 네. 좀 이해가 됐나? 자, 그래서 봐봐. 만약에 우리한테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어. 얘는 꼭지점이 0,0이야. 0, 근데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을 시켜보자. 이동을 시키겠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오른쪽으로 3칸, 위로 1칸 움직이겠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여기 0,0에 있던 꼭지점이 오른쪽으로 3칸, 위로 1칸 움직이면 3,1로 갈 거란 말이지. 그죠? 그리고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근데 우리가 이 함수식을 찾을 때는 얘를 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얘를 기반으로 찾아요. 그러니까 이 3하고 1을 얘한테 대입을 하는 거야. 그냥 대입을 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로 바꿔서. 마이너스로 바꿔서 대입. 그리고 1 플러스 1을 이쪽으로 옮겨주는 거야. 오케이? 아, 그러면 이 y는 x-3의 제곱 플러스 1이라는 그래프가 꼭지점의 좌표가 3,1인 그런 2차함수 그래프가 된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진짜? 그럼 만약에 얘를 y축 방향으로만 q만큼 움직인다고 생각해. y축 방향으로만 q만큼 움직인다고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면 p가 0인 거야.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는 거야. 그럼 꼭지점 좌표도 0, q가 된다. 이게 0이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는 딱 하나만 잘 기억하면 y는 ax 제곱이라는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는 0,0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키면 y는 a의 x 마이너스 p제곱으로 원래 마이너스 q인데 플러스 q로 이렇게 바뀌면서 꼭지점의 좌표는 p, q로 바뀐다.
선생님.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여기 다 녹음되고 있어. P, q로 바뀐다. 이렇게. 그래서 조용히 하라고.
그래서 아, 까먹었어. 뭐지? 이렇게 되는데 이제 x축 방향으로 안 움직이고 위아래로만 움직이면 p가 0인 거야. 여기 0이 들어가면 이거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p가 0인 경우는 꼭지점의 좌표가 p는 그대로 0이고 0, q로 바뀌고 이게 없으니까 y는 ax제곱 플러스 q 이런 식으로. 만약에 q가 0이면 위아래로는 안 움직이고 좌우로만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는 p만큼은 움직이고 y는 안 움직이고 y는 a에 x 마이너스 p의 제곱 이렇게 바뀝니다. 이해돼, 무슨 얘기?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잘 외우면 얘네 둘은 p가 0인 경우, q가 0인 경우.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했어? 진짜?